안녕하세요. 당구 정보를 전달드리는 모든당구입니다. 2025 SY베리테옴므 PBA 챔피언십 9월 2일부터 진행되는 128강 대진표 안내드립니다. 128강은 9월 2일부터 3일까지 진행되며 4일 64강을 시작으로 8일까지 진행됩니다. 먼저 A1조입니다. 랭킹 1위 마르티네스 선수와 용운행 선수가 2일 13시에 경기합니다. 팀리그에서 마르티네스 선수답지 않게 경기력이 좋지 못했는데요. 챔피언십에서는 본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해봅니다. 김병호 선수와 서현민 선수가 2일 18시에 경기합니다. 각 팀 주장들의 대결이네요. 이 경기는 중계방송으로 진행됩니다. 김현우 선수와 고바야시 선수가 2일 13시에 경기합니다. 장현준 선수와 고상훈 선수가 2일 13시에 경기합니다. A2조 경기입니다. 김재근 선수와 윤순재 선수가 2일 13시에 경기합니다. 김태관 선수와 김영섭 선수가 2일 13시에 경기합니다. 김현석 선수와 이호영 선수가 2일 13시에 경기합니다. 김현석 선수는 해설위원으로도 활동하고 계시죠. 좋은 경기력 기대합니다. 전재영 선수와 사이그너 선수가 3일 18시에 중계방송으로 진행됩니다. 전재영 선수 지난 대회에서 강동궁 선수를 3대0으로 완파하며 파란을 일으켰었죠. 그래서 최근 경기력이 엄청난 사이그너 선수를 상대로 어떤 경기력을 보여줄지 기대되는 경기입니다. A3조 경기입니다. 조재호 선수와 윤균호 선수가 2일 23시에 경기합니다. 중계방송으로 진행되네요. 최근 경기력이 좋지 못한 조재호 선수인데요. 팀리그에서도 승률이 저조하여 많은 팬들이 안타까워하고 있는데요. 이번 대회를 통해 기존 폼을 끌어올릴 수 있을지 기대해봅니다. 마요르 선수와 응우현 선수가 2일 15시 30분에 경기합니다. 마요르 선수 팀리그에서 이렇다 할 활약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데요. 개인 투어에서 자신의 실력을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해봅니다. 박승희 선수와 김기혁 선수가 2일 15시 30분에 경기합니다. 김정규 선수와 김종원 선수가 2일 15시 30분에 경기합니다. 60년생의 김정규 선수, 아시안게임 동메달리스트로 국가대표 감독을 맡을 정도로 당구계에서 엄청난 역할을 해온 선수인데요. 김종원 선수를 상대로 관록의 힘을 보여줄지 기대되는 경기입니다. A4조 경기입니다. 하샤시 선수와 한지승 선수가 2일 15시 30분에 경기합니다. 하샤시 선수 팀리그에서 엄청난 활약을 해주었고, 한지승 선수도 팀리그에서 사이그너 선수와의 복식 경기에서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해내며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과연 개인 투어에서는 어떤 모습들을 보여줄지 기대되는 경기입니다. 이재천 선수와 원호수 선수가 2일 18시에 경기합니다. 김인권 선수와 노병찬 선수가 2일 18시에 경기합니다. 장대현 선수와 엄상필 선수가 3일 13시에 경기합니다. 중계방송으로 진행되네요. B1조 경기입니다. 모리 선수와 박민서 선수가 2일 13시에 경기합니다. 중계방송으로 진행됩니다. 모리 선수 올해 대회에서 우승을 기록하며 좋은 출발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번 대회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해봅니다. 강성호 선수와 윅셀 선수가 2일 18시에 경기합니다. 박인수 선수와 정성윤 선수가 2일 18시에 경기합니다. 이재홍 선수와 선지훈 선수가 2일 18시에 경기합니다. B조 경기입니다. 이충복 선수와 김성민 선수가 2일 18시에 경기합니다. 박정우 선수와 차파크 선수가 2일 20시 30분에 경기합니다. 박명규 선수와 이길수 선수가 2일 20시 30분에 경기합니다. 이강옥 선수와 오태준 선수가 2일 20시 30분에 경기합니다. 오태준 선수 팀리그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개인 투어도 좋은 경기력 기대해봅니다. B3조 경기입니다. 레펀스 선수와 홍종명 선수가 2일 20시 30분에 경기합니다. 레펀스 선수 SK렌터카의 에이스답게 팀리그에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었죠. 홍종명 선수는 해설위원으로도 활동하고 있는데요. 지난 대회에서 사파타 선수와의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죠. 레펀스 선수를 상대로도 좋은 경기력 기대해봅니다. 노종현 선수와 김홍민 선수가 2일 23시에 경기합니다. 이상용 선수와 김대진 선수가 2일 23시에 경기합니다. 이선웅 선수와 최성원 선수가 2일 23시 중계방송으로 경기합니다. 최성원 선수 팀리그에서 좋은 경기력 보여주었는데요. 이번 대회도 좋은 경기력 기대해봅니다. 비사조 경기입니다. 황영범 선수와 이태희 선수가 2일 23시에 경기합니다. 강승용 선수와 최원준 선수가 2일 18시에 중계방송으로 진행됩니다. 최원준 선수 최근 팀리그에서는 좋지 못한 경기력으로 다를스로센들의 아쉬움을 샀는데요. 개인 투어에서 좋은 경기력으로 자신의 실력을 입증하는 모습 기대해봅니다. 임태수 선수와 배정두 선수가 2일 23시에 경기합니다. 배준수 선수와 초클루 선수가 2일 23시에 경기합니다. C1 조경기입니다. 산체스 선수와 이동민 선수가 3일 18시에 중계방송으로 진행됩니다. 산체스 선수 올해 개인 투어도 좋았고 최근 팀리그에서 웰컴저축은행을 우승시키며 좋은 경기력으로 MVP까지 획득했는데요. 올해 우승을 추가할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봅니다. 정대식 선수와 이해동 선수가 2일 23시에 경기합니다.
박흥식 선수와 방정극 선수가 3일 13시에 경기합니다. 신주현 선수와 응호 선수가 3일 13시에 경기합니다. C조 경기입니다. 이승진 선수와 진희섭 선수가 3일 13시에 경기합니다. 우태하 선수와 신대권 선수가 3일 13시에 경기합니다. 블루투 선수와 김민건 선수가 3일 13시에 경기합니다. 고경남 선수와 마민껌 선수가 3일 13시에 경기합니다. C3조 경기입니다. 체네트 선수와 이영민 선수가 3일 15시 30분에 경기합니다. 체네트 선수 최근 팀리그에서 에이스답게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었죠. 이번 개인 투어도 기대해봅니다. 최명진 선수와 모랄레스 선수가 3일 15시 30분에 경기합니다. 모랄레스 선수도 팀리그에서 대단한 경기력을 보여줬었죠. <laughs> 개인 투어도 기대해봅니다. 김남수 선수와 권영민 선수가 3일 15시 30분에 경기합니다. 박지호 선수와 응우현 선수가 3일 15시 30분에 경기합니다. 응우현 선수 개인 투어에서 엄청난 승률을 기록했었죠. 개인 투어도 기대해봅니다. 실력자들이 대거 포함되어 있는 조네요. C4조 경기입니다. 신정주 선수와 신남호 선수가 3일 18시에 경기합니다. 신정주 선수 최근 팀리그에서 응우현 선수와 더불어 엄청난 경기력을 보여줬는데요. 개인 투어도 기대해봅니다. 이국성 선수와 박기호 선수가 3일 18시에 경기합니다. 이영훈 선수와 이만섭 선수가 3일 18시에 경기합니다. 황재원 선수와 김영원 선수가 3일 13시에 중계방송으로 진행됩니다. 김영원 선수 올해 개인 투어와 팀리그 모두 좋지 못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어 팬들의 안타까움을 사고 있는데요. 작년처럼 패기 있는 모습으로 자신의 실력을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D1조 경기입니다. 조건희 선수와 봉승균 선수가 3일 18시에 경기합니다. 쩐등민 선수와 전인혁 선수가 3일 18시에 경기합니다. 주시윤 선수와 오정수 선수가 3일 18시에 경기합니다. 구민수 선수와 이상대 선수가 3일 20시 30분에 경기합니다. D2조 경기입니다. 몬테스 선수와 김원섭 선수가 3일 20시 30분에 경기합니다. 김원섭 선수의 방수TV 저도 즐겨보는 방송인데요. 일부에서 경기를 뛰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정익 선수와 신기웅 선수가 3일 20시 30분에 경기합니다. 한동우 선수와 김준태 선수가 3일 23시에 중계방송으로 진행됩니다. 김준태 선수 최근 팀리그에서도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며 클래스 있다라는 평이 많은데요. 개인 투어에서도 더 높은 커리어 달성 기대해봅니다. 문성원 선수와 사파타 선수가 3일 20시 30분에 경기합니다. D3조 경기입니다. 팔라손 선수와 정창국 선수가 3일 23시에 경기합니다. 황득희 선수와 정경섭 선수 경기가 2일 13시에 중계방송으로 진행됩니다. 박주선 선수와 최정화 선수가 3일 23시에 경기합니다. 최한솔 선수와 응우현 선수가 3일 23시에 경기합니다. D4조 경기입니다. 임성윤 선수와 서삼일 선수가 3일 23시에 경기합니다. 김동영 선수와 강민구 선수가 3일 23시에 경기합니다. 구자복 선수와 장남국 선수가 3일 23시에 경기합니다. 최율 선수와 강동궁 선수 경기가 3일 23시에 중계방송으로 진행됩니다. 강동궁 선수 올해는 좋지 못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번 대회를 통해 자신의 경기력을 찾을 수 있을지 기대해봅니다. 이렇게 2025 SY베리테옴므 PBA 챔피언십 128강 대진표 안내드렸습니다. 과연 이번 대회는 어떤 선수가 우승할까요? 응원하는 선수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정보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